감기 기운이 있을 때, 으슬으슬할 때 이거 한 그릇이면 바로 없던 기운이 쭉 살아날 겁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. 아, 자, 요즘에 진짜 감기가 걸렸는데, 야, 이 감기가 낫질 않네요. 자, 여러분들도 몸 관리 진짜 잘 하셔야 돼요. 아, 요즘에 갑자기 확 추워지니까 와, 정신을 못 차리겠네. 그래서 오늘은 무얼 만들까 고민하다가 상태도 안 좋고 얼마 전에 김장을 했는데 그러면 묵은 김치가 남아있잖아요. 자, 그래서 자, 요 묵은 김치를 가지고 맛있는 찌개 한번 끓여 보려고 합니다. 작년 김장김치. 집에 다들 아직 남아 있을 거예요. 묵은 김치 빨리빨리 또 해 먹어야죠. 자, 일단 이 묵은 김치는 약간 시큼하면서도 꿉꿉한 그 냄새가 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일단 잘 한번 헹궈준 뒤에 요걸 가지고 요리를 할 겁니다. 김치는 물 넉넉하게 받아서 자, 딱 두 번만 씻어 줄게요. 너무 또 양념까지 완전 다 빼버리면은 김치의 느낌이 너무 안 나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헹궈서 물 한번 꽉 짜주고, 자, 한 번 더 깨끗한 물에서 한 번 더 해서 김치의 군내죠, 군내. 이 군내를 좀 잡아줄게요. 자, 요렇게. 그리고 이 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야죠. 찌개를 끓일 거기 때문에 한 삼, 사 센티미터 손가락, 아니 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, 자, 요렇게 썰어줬고요. 묵은지 준비됐으면 자, 대파 같이 좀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, 청양고추, 청양고추도 한 세네 개 정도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해 주고요. 나머지 해물, 요거 홍합이랑 바지락인데 해물 약간 준비하고 순두부 준비해 줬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찌개 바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우선 냄비 준비하시고 일단 식용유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기름 약간 넉넉하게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자, 파 썰어 놓은 거. 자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. 우선 이 마늘과 파를 먼저 볶아주세요. 그리고 잠깐 동안 이제 볶다 보면은 이 파 마늘의 향이 싹 올라오면서 약간 노릇노릇하게 파가 튀겨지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준비해놨던 묵은지 푸짐하게 넣어주시고요. 이 파기름에 묵은지를 볶아주세요. 여기서 묵은지를 좀 충분히 볶아주셔야 묵은지의 그 꿉꿉한 냄새는 완전 날아가고 묵은지가 훨씬 더 맛있게 바뀔 겁니다. 이 기름 맛을 무시 못하거든요. 자, 묵은지에 윤기가 쫙 돌면 거기에 국간장 하나, 둘, 국간장 두 스푼. 자, 그리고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넣고 한 번 더 잘 볶아주세요. 타지 않게. 고춧가루가 타면 안 돼요. 너무 탄다, 탄내 난다 이런 거 같으면은 물을 살짝 넣어주시거나 불 줄여주시고 고춧가루가 타지 않는 선에서 살짝 고춧가루를 볶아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자, 충분히 볶아졌죠? 이제 물 삼백, 자, 육백. 자, 물 한 일 리터 정도. 자, 이렇게 물 넣어주시고 여기에 해물, 그리고 요 가루 육수, 코인 육수 이런 거 뭐 하나 넣어주면 더 좋죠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냥 우선 오 분 정도만 그냥 바글바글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그래야 김치도 부드러워지면서 이 국물 맛이 좀 우러나와서 어느 정도 맛이 만들어지니까 그 이후에 이제 순두부 넣고 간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오 분만 끓여주세요. 자, 이렇게 끓었으면은 자, 이제 여기다가 순두부를 넣어줄 겁니다. 자, 순두부 요거는 거의 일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데 자, 보통 큰 거 뭐 한 두 팩 정도 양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. 이렇게 순두부까지 푸짐하게 넣어주시면은 묵은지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. 여기다가 면만 넣고 끓여주면은 순두부 짬뽕이죠. 오늘은 찌개로. 자, 그리고 이제 간을 해줄 건데, 자, 간을 할 때 참치액 한 스푼, 자, 설탕 반 스푼, 자, 소금 한 반 스푼, 자, 후추. 자, 이렇게 넣어줬는데 사실 조미료는 자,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사실 마음 같아서는 소고기 다시다 약간 더 넣어주고 싶은데 또 너무 과하게 넣는 거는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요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선 국물을 한번 드셔봐야죠. 아, 시원하고 좋네요. 확실히 이거는 돼지고기 넣어서 뭐 국물이 좀 진하고 묵직한 느낌보다는 좀 더 가벼우면서 깔끔하게 입에서 착 떨어지는 그런 느낌. 너무 국물이 깔끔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달걀 두 개만 살짝 이렇게 얹어주시고 청양고추 좀 올려주고 파 좀 올려서 자, 마무리 해주시면은 자, 오늘 시원한 국물과 함께 묵은지로 만든 묵은지 순두부찌개 다 됐습니다. 아, 이거 감기 걸리고 이랬을 때는 아, 이런 음식이 진짜 딱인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든 겁니다. 아, 얼른 한 그릇 먹고 힘내야지. 아우, 이제 감기가 금방 낫질 않네요. 아, 이런 찌개는 그냥 아, 한 그릇 푹 퍼가지고 그냥 먹어줘야죠. 아. 야, 지금 이렇게 이제 다 만들었는데, 야, 제가 정말 며칠째 지금 목이 잠겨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코도 계속 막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아, 진짜 국물이 요즘에 좀 땡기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아, 좋다. 아, 아, 역시 좋네요. 아, 국물이 진짜 깔끔해요. 개운해요. 그리고 두부의 그 구수함도 있고 김치가 막 엄청 막 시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은근히 그냥 김치 약간 맛 정도만 나면서 이게 그냥 빨간 김치로 끓였으면은 이건 누가 봐도 그냥 김치찌개죠. 김치찌개에 그냥 뭐 두부 대신 순두부 들어간 그냥 그런 김치찌개인데, 묵은지를 완전 한번 헹구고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김치 맛이 그렇게 막 세지는 않아요. 음, 너무 좋다. 와, 이게 아, 몸이 좀 풀리는 느낌? 와, 아우, 제가 원했던 그런 맛입니다. 아, 국물이 진짜 깔끔하고 개운해서 너무 좋아요. 고기 넣지 말고 그냥 해산물 넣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아, 아, 이제 좀, 어, 사는 것 같다. 와, 아, 그래. 뜨뜻한 국물이 들어가야 돼. 몸 안 좋을 때는. 아, 아, 와, 이거지, 이거, 이거. 아, 제가 원했던 거예요. 아, 와, 정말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. 아, 이거 한 대접 드시면은 와, 몸이 그냥 쫙 풀리는 게 너무 좋은데요. 자, 여러분들, 아, 저처럼 지금 좀 컨디션 안 좋거나 아니면 집에 묵은지 지금 처리해야 된다 요럴 때 묵은지 활용하셔서 묵은지 순두부찌개 만들어 보세요. 와, 정말 만들길 잘했다 이 생각이 무조건 드실 겁니다. 어우, 너무 좋아요. 자, 그럼 저는 이제 마저 식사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